행정기관 업무에 대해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야. 이번 시간은 건설업 면허 취득과 기업진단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줄게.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 건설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건설면허 취득과 기업진단은 반드시 거쳐야 하는 중요한 관문이야. 우선 건설면허는 크게 종합건설면허와 전문건설면허로 나뉘며 세부열 네 개 업종으로 분류되어 있어. 건설면허는 건설업을 영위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하는 자격이지. 기업진단은 회사의 재무상태를 평가하는 절차로 건설업 면허 취득을 위해서 확인하는 절차로 생각하면 돼. 건설면허 취득을 위한 절차에 대해 설명해 줄까? 우선 법인 또는 개인 사업자를 설립해야 해. 두 번째로 자본금 준비 및 유지가 필요하며 업종별 요구되는 최소 자본금을 준비해서 은행 계좌에 일정 기간 이상 예치하고 잔고증명서를 발급받아야 해. 셋째, 기술 인력 확보야. 기술별로 요구되는 자격을 갖춘 기술 인력을 확보해서 사 대 보험 가입시키는 거지. 넷째, 기업 진단을 실시해 자본금 유지를 통한 기업의 재무 상태를 점검하는 거지. 주로 세무사가 할 수 있어. 다섯째, 공제조합 출자 및 예치야. 건설공제조합에 일정 금액을 출자, 예치해야 하고 보증 가능 금액 확인서를 발급받아야 해. 마지막으로 서류 제출 및 심사를 받는 단계로 건설면허별로 해당 협회에 면허 등록 서류를 제출하면 되는 거야. 서류 검토와 현장 실사를 통해서 면허가 발급되며 보통 사십오 일에서 육십 일 정도 소요가 돼. 건설면허 취득 시 중요한 점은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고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적격 판정 가능성을 미리 점검하는 게 좋아. 복잡하고 차근차근 준비해도 혼자 하기 힘드니 전문가와 상의하는 게 좋아. 건설업 면허 종류에 따라 요구되는 서류나 지침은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사전에 확인해야 돼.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줄게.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 고마워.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 다음 시간에 만나.